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자, 오늘도 kg모빌리티 차량 전시관에 왔고요. 여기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티볼리 차량입니다. 티볼리 차량인데 뭔가 실외도 그렇고 실내도 보면은 뭔가 굉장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카메라를 한번 켜봤고, 일단은 실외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뒤에 부분이 보면은 원래 차량이 이랬나요? 여기 부분이 조금 뭔가 쿠페같이 되어 있네요, 느낌이. 보시면은 여기가 조금 돌출되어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일단 티볼리 차량은 맞고요. 근데 보니까 여기 로고가 무광이었네요. kg모빌리티 차량입니다. 근데 요거 말고는 실외 그런 디자인적인 부분은 동일한 것 같고, 타이어 휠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앞부분은 동일합니다, 그냥 티볼리랑. 근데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왔는데, 와, 덥다. 들어왔고, 제가 이전 영상에 토레스evx를 한번 올렸을 텐데 그 차량도 주황색으로 뭔가 데코가 돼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차량도 주황색으로 또 포인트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십니다. 핸들에도 그렇듯이 이렇게 포인트가 조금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차량 보니까 ambient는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더워가지고 좀 열어놓고 할게요. 도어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 가죽이 무슨 가죽인지 모르겠네. 나파 가죽 이런 건가? 그리고 스피커가 여기 전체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도 보여지고, 티볼리 저한테는 굉장히 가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굉장히 매력 있는 차입니다, 제 입장에서는. 근데 보니까 여기 부분이 뭔가 카본 느낌인데 카본은 아닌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디지털 부분 뭐야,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뭔가 옆에가 조금, 이런 말 하면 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지저분하게 크다, 약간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는 좀 굉장히 마음에 안 드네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가운데 보면은 여기 아날로그, 저기 옛날에 쓰던 그런 계기판이 보여지고 조그만하게 디지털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 보면은 핸들이 진짜 굉장히 작은 것 같아요. 확실히 차도 작으니까 핸들이 작은 것 같긴 한데, 근데 보면은 이렇게 엄지 올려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 포지션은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핸들 포지션은. 그리고 여기 버튼이 꾹꾹 눌러서 사용하는 거 그런 것 같고, 아마 이 차량이 자율주행 보조장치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핸들 열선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고, 그리고 보면은 여기 부분이 굉장히 낮고 작아요. 차량이 작아서 그러겠죠, 당연히. 근데 그래도 무선 충전기 딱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USB도 들어가 있고, C타입은 모르겠습니다. USB만 두 개가 있네요. 여기 시거잭 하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굉장히 옛날 그런 기어봉 그런 느낌인데 기어봉도 여기 주황색으로 포인트가 딱 들어가 있네요. 두두둑 눌러서 하는 거겠죠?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커 여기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도 있고 여기 안에 여기 공간이 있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까지 이어져 있는 게 뚫려 있어요. 요거는 또 어떻게 연출을 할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도 주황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제가 앞서 봤던 여기 렉스턴이나 뭐 아레나, 아레슨, 아레나, 토레스 이런 차들은 가운데가 터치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은 또 좀 이전 버전, 이전 연식이라 해야 되나? 옛날 오래된, 나온 지 좀 오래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터치가 안 되어 있고 누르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터치보다 누르는 방식을 좋아합니다, 저는. 그리고 지금 시트가 이게 비닐이 쓰여 있어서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도 주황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멍 뽕뽕 뚫려 있는 나파 가죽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리고 이게 창문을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돼 있네. 여기 공간도 한번 살펴볼까요? 근데 여기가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차에 비해서는. 요건 또 좋다. 왜냐면은 그 수납 공간이 좀 더 많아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도 여러 보조장치들이 다 들어가 있네요. 자, 일단 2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자, 2열 한번 들어가 보면은 생각보다 넓은데 앞좌석이 조금 앞으로 좀 당겨져 있는 듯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넓어요. 넓고 덥다. 여기도 똑같은 도어로 돼 있고, 근데 여기 보니까 우와, 이게 고무줄로 이렇게 돼 있네. 보통 그냥 가방처럼 돼 있는데 여기 고무줄로 뭘 고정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것도 감성이 있는데요, 생각보다. 그리고 보니까 말도 안 돼. 헐, 진짜 말도 안 돼. 여기 없어요, 공조장치가. 그러면 뒷좌석 어떻게 시원함과 따뜻함을 느끼죠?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와, 앞에 에어컨만 있고 뒤에는 없어요. 진짜 덥겠다. 옛날, 겨울엔 춥고. 그래도 열선 시스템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일본을 또 가서 렌트를 했는데 그 차량 렉서스였나? 아니, 토요타 차량, 좀 좋은 차량이었는데도 그 차량도 여기 앞에, 아니 뒤에 공조장치, 에어컨 나오는 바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차량도 없는 것 같네요. 아, 이거는 진짜 충격이다. 그리고 도어는 이렇게 보여지고, 여기 트렁크 공간이 조금 보면은 굉장히 작은 걸로 보여지는데요. 한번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썬루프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차량이 작으니까 내려가기도 쉽지가 않네요.
여기 보면은 여기 주유구 굉장히 귀엽습니다. 동그랗게 돼 있어가지고 안 열리네. 자, 트렁크 아까 봤다시피 뭔가 디자인이 굉장히 새로워요. 열면은 수동이네. 수동이고 뭔가 여기가 굉장히 공간이 크죠? 크고 보면은 트렁크 공간도 협소합니다. 확실히 토레스랑 아레나 이런 걸 제가 촬영을 하고 찍는 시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것 같고, 보니까 여기가 굉장히 네모나네. 지금 봤는데 굉장히 귀엽네요. 여기 헤드레스트라 해야 되나? 여기 부분도 굉장히 귀엽고, 다행히 폴딩하는 건 당연히 있습니다. 차박할 때 차박할 수 있겠죠. 그리고 보면은 여기도 똑같이 고무줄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수납을 할 수 있는데 걸어놓는 수납을 할 수 있겠고, 그리고 보면은 토레스는 이런 데 뚫려 있었는데 이 차량은 여기가 막혀 있네요. 그리고 이건 아마 견인고리겠죠? 그리고 한번 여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면은 여기도 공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공간이 아닌데 보니까 이걸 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여기도 공간을 쓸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했는데 좀 좁다. 조금 좁은 게 보여집니다. 뺄 수 있는 것 같은데 좀 좁아요. 좁고. 다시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라이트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여기 옆에도, 있다! 라이트 하나 있네. 여기 하나 있다. 그냥 저절로 들어오는 라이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 걸어놓는 그런 것도 있고, 여기 시거잭 하나 또 있네요. 다행히. 한번 폴딩을 하고 싶긴 합니다. 일단은 차량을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이니까 수동으로. 근데 보니까 차량이 여기가 이렇게 돼 있네. 튀어나와 있다, 여기가. 얘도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데. 자, 한번 폴딩을 해볼까요? 여기 당겨서, 하지 말아야겠다. 할까? 찢어질 것 같은데? 다행이다. 폴딩이 되는데, 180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각도를 보여줍니다. 근데 너무 짧은데? 이거 저가 누우면은 이것도 접어야겠는데요? 근데 이걸 접더라도 이 가운데 공간이 조금 띄어지고 공간이 남아가지고 여기를 좀 메꿔야겠네요. 그리고 여기 180도 아니라서 여기 허리가 달 것 같은데, 제가 차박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는 차량입니다. 아쉽네. 다시 올려놨고, 그리고 차량이 좁기 때문에 가운데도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그리고 보면은 안테나도 있고 여기 roof rack도 있는데, 근데 보통 여기에 이렇게 여는 거 있지 않나요? 여긴 뭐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뭐 텐트 이런 거 어떻게 올리지? 어쨌든 이렇게 간단하게 티볼리 차량을 좀 살펴봤고, 디자인이 조금 특이한 것 같아가지고 좀 살펴봤는데, 확실히 차량이 저렴한 차량이고 또 나온 지 오래된 차량이기 때문에 안 좋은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또 다른 차량 영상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